감짱입니다. 오늘은 오에이치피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보통 ohp, overhead press라고 스탠딩에서 하는 숄더 프레스, 봉을 가지고 하는 걸 얘기합니다. 지금 이런 동작이요. 잡아놓고 허리를 살리고 가슴 내밀고 최대한 정수리로 올렸다가 내리고 정수리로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입니다. 이거의 장점은 앉아서 덤벨 프레스나 앉아서 봉으로 하는 훈련 대비 어떤 장점이 있냐면 너무나 당연히 서서 하니까 우리가 중심이 상당히 많이 움직입니다. 우리의 중심은 생각보다 다리도 이 발끝, 발목부터 족저근막부터 시작해서 이런 무게중심들이 상당히 많이 움직이는데, 일단 중요한 것부터 제가 늘 영상을 찍을 때 주장을 합니다. 뭐를 기준으로 두냐면요, 기본에 충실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본이 흉추 가동성이 나오지 않는 사람이 오에이치피를 한다거나 흉추 가동성이 안 나오는데 무언가를 한다, 가슴 운동을 한다, 뭐 최대 가동 범위를 늘린다, 이런 것들은 좀 말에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최대한의 훈련을 하는데 최대 가동 범위가 나오는 능력치가 안 되면서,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운동 한 십 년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가슴 운동 영상 올릴 때도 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 안 좋은 댓글들도 많이 달리더라고요. 어깨 바사삭 훈련이다 어쩌고 저쩌고. 가슴 운동을 하는데 보세요. 최대한 이렇게 내려가요. 최대한 밀어냅니다. 숄더 프레스를 하는데 최대한 다 내려가요. 쇄골까지 내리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여기서 최대한 밀어냈어요. 최대한 다 내렸어요. 이 쇄골까지 내렸어요. 쇄골 라인까지 하나 둘 쭉 내릴 때 저항하면서 이 동작을 할 때 제가 어떤 동작에 어떤 관절에 이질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원래부터 제가 그렇게 됐느냐? 아니에요. 그게 좀 저는 영상을 찍으면서 이 운동을 이십 년 넘게 한 이십육 년 하고 제 이 일을 이십 년 정도를 하면서 느끼는 감정입니다. 한 십 년 운동하신 사람이 최대 가동 범위가 안 나온다? 그건 뭔가 좀 한쪽으로 치우친 편향된 운동을 한 거잖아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내 가동 범위를 다 쓰는 건데. 다 예외는 있, 있겠죠. 물론 있어요, 예외는. 근데 적어도 내가 가슴 운동을 열심히 세월 오 년, 십 년에 걸쳐서 했어요. 근데 대부분의 회원분들을 이제 지도를 해보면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가 이 가슴을 찍지 못해요. 어깨의 관절이 여러 가지가 다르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합니다. 그건 다 보면 제 예외는 없었어요. 안타깝게도. 어, 제 바운더리에, 그러니까 오프라인 상에서 저를 만났던 사람들 중에는 예외가 없었다고요. 내려가면서 이걸 회전을 한다거나 이걸 밑으로 내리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제가 오늘 자 시작, 내가 헬스가 첫 시작하는 날이야, 이때부터 중량을 드는 거 당연히 해야죠.
또 뭐, 뭐 스트렝스, 그 근지구성을 늘리는 훈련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근데 동작 연습을 할 때 꼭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게 이거. 가동 범위를 늘리는 훈련을 함께 집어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스쿼트를 할 때든 데드리프트를 할 때든. 그래서 오 년이고 십 년이고 흘러오는 거잖아요. 근데 왜 이 동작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처음으로 돌아가면 한 십 년 정도 하셨는데 이렇게 내리는 동작이 안 나와요. 제가 그냥 내리는 동작에서 어떤 일부러 인위적인 동작을 취한 게 없습니다. 그냥 쭉 내려가줘요. 가슴이 닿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딥스를 할 때 쭉 째고 최대한 내려가집니다. 숄더 프레스를 할 때 쭉 내리는데 최대한 내려가줘요. 이게 안 되는 거는 내가 어떤 동작 연습 기본에 충실하지 않은 채로 중량만 들었다거나 어떤 행위에 집착한 어, 세월을 좀 많이 보내신 게 아닌가. 예외는 물론 있다고 했어요. 안타깝게도 저는 지금 피티 한, 한 천 명 했나? 뭐 오티까지 포함하면 한 이만 명, 삼만 명 했을래나? 이십 년 넘게 제가 이 일을 했으니까요. 그 사람들 중에 안타깝게도 예외는 없었다고요. 절단 환자 수업도 해봤고요. 뇌성마비 환자 수업도 해봤습니다. 그 방향의 결을 그쪽으로 집어넣지 못해서 가동 범위가 안 나올 뿐입니다. 회전의 여기 감각의 느낌을 인지를 못하는 거일 뿐이에요. 스쿼트를 할 때 다 앉을 수 있어야 정상인 겁니다. 대신 시간은 걸려요. 하루아침에 어떤 회원분이 저한테 one point 레슨 받겠다고 들어왔는데 안 나왔던 가동 범위가 절반까지밖에, 요까지밖에 안 나오는 숄더 프레스 더 내려가면 아, 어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찝힘 현상이 일어나요, 이런 분들이 와서 하루아침에 뚝딱거리고 해낼 수 있는 그런 저는 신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이 아니에요. 대신 어떤 길로 흘러가느냐, 오 년, 십 년을 중량을 드는 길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내리는 쪽으로 가동 범위를 다 쓰는 형태의 훈련을로 그걸 믹스를 시키는 거죠. 믹스를 시켜야지 내 실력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중량 드는 게 실력이 아니고, 중량 드는 것도 실력이겠지만 내가 이게 인간적인 어떤 움직임, 사람의 움직임입니다. 이걸 다 내려가는 동안 어떻게든 훈련이 안 되신 분들은 내려가는 동안 회전이 일어나요. 내려가는 동안 쭉 내려가면서 이런 포지션이 만들어진다고요. 밀어내면서 이런 포지션이 만들어진다고요. 이런 포지션이. 이걸 잡아내는 훈련을 하셨어야지 이 팔꿈치가 내 몸통 안에 들어오는 이런 동작의 훈련, 가슴도 마찬가지예요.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사실 이런 포지션이 아니에요. 숄더 그 lat pulldown을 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요게 아니에요. 팔꿈치는 내 몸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숄더 프레스도 내려가면서 바닥이 아니라 멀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면 삼각근을 잡아 째는 거잖아요. 가슴도 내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 그러니까 멀어지지 않으니까 바닥으로 내리려고 하니까 얘가 이게 도는 거죠. 도니까 제가 이 영상으로 이렇게 내려서 다 내리는 걸 보니까 와, 어깨 바사삭 훈련이다. 와, 어깨 뭐 부러질 거, 다칠 것 같아요. 자기는 이렇게 하면 아주 여기가 불편하거든. 왜냐하면 지난 오랜 세월 기간 동안 이런 동작을 취했거든.
이런 동작을 취했기 때문에 이 정도 내려갔을 때 제가 지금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찝힘이나 엄청 심하게 당겨서 아 아픈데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지금 이 동작이 이 훈련조차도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그걸 모른 채로 세월이 흘러가 버린 거예요. 저중량으로 한 저는 한 두 달만 하셔도 됩니다. 두 달만 해도 충분히 각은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에이치, 뭐 말이 세긴 했지만 ohp 동작은 코어 트레이닝, 우리가 코어 코어 얘기를 하지만 코어라고 하면 이너 코어 박스입니다. 횡격막, 골반기저부, 복횡근, 심부 다혈근이에요. 이걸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배 위치가 하나 둘 복압을 넣을 줄도 알고, 이 립이 올라가져 있는 립을 하나 둘 찌그러뜨려서 지금 하나 둘 제 얼굴을 보면 하나 둘 덜덜덜덜덜덜덜 거리는 이런 포지션으로 여기가 아주 센 스스로의 힘이, 능동적인 스스로의 힘이 주어질 줄 아는 그게 코어 트레이닝의 훈련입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ohp 훈련은 코어 트레이닝 도움되는 게 아니에요. 코어가 아니라 사실 서서 그냥 중심 잡는, 무게를 잡는 정도의 훈련. 근데 앉았을 때보다 서서 하니까 더 핸들링 해야 되는 관절이 많아지고 팔꿈치가 미세하게 안으로 들어가져 있는 채로 외회전, 그리고 내회전이 밀어내면서 내회전이 안 되게 밀어내면서 손목을 쓰지 않게 그대로 정수리로 흉추가동성이 나오게 하는 게 오에이치피의 가장 큰 핵심이고 장점입니다. 그래서 오에이치피의 단점도 있죠. 단점이라고 하면 중량을 못 들죠. 너무나 당연히 앉았을 때보다 스탠딩에 등받이가 없으니까. 등받이가 있으면 전 이거 한, 한 백이십 킬로그램 들 거예요. 어. 그리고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그걸 핸들링을 여러 가지를 하면서 이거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앉아서 덤벨 프레스 같은 경우도 하고 등받이 없는 프레스도 해보시고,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밀어내면서 오에이치피가 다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걸 하시면 좋아요. 내려가면서 제 발을 보세요. 여기서 중량 아마 분명히 안 되실 거예요. 내려가면서 힙 뒤로 보내면서 이렇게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 이게 안, 안 펴집니다. 으, 으, 최대한 펴봤자 안 펴져요. 더 앉을수록 앉을수록 안 펴져요. 요거는 스쿼트 훈련이 아니에요. 무릎을 살짝 기울여서 구부려서 상체를 숙이는 효과로 내가 더 이런 포지션을 취하게. 그러니까 이걸 무릎을 만약에 상체를 구부리는 상태에서 무릎을 펴면 얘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무게중심이. 마치 요게 우리 그 왜 side lateral raise 할 때 상체를 기울여 놓고 이런 포지션을 취해서 하는 거잖아요. 하는 게 있잖아요. 이런 side lateral raise 하죠. 각을 변형시켜서 더 큰 각을 만드는 그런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내려가면서 스쿼트 동작 조금만, 무릎이 이렇게 나가면 위험합니다. 내려가면서 이런 동작 하나 둘 최대한 최대한 이거는 잡아 치셔도 돼요. 저항값이 바닥과 수직된 하늘 위로 가는 힘이라서 이거는 무조건 하고 팔을 오만상 힘줘서 편다는 생각을 하셔도 돼요. 안 펴질 겁니다. 그런 훈련으로 전면 삼각근의 가동 범위를 줄여놓고 더 가동 범위를 키우는 훈련을 하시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한번 해보세요.